자, 지금 이 이쁜 파나케이아가 원래 이런 느낌이었다는 거. 뭐 중상 하체가 아주 튼튼하긴 하지만, 자, 그런데 어떤 스킨이 나오냐면 나중에 이제 페도 새끼들 아닙니다. 어린이 애호가들이 좋아하는 아동절이 나오는데 귀여워졌어요. 네, 귀엽네요. 아동절. 암튼 이런 페도 새끼들이 좋아하는 이런 스킨이 나오고, 이제 절정을 한번 찍죠. 아, 미쳤다. 이게 저 파나케이아랑 지금 굉장히 비슷하죠. 그림체가 바뀌었는지 지금 이거 원본 일러랑 비교해볼까요? 이게 같은 사람입니다. 동일 인물입니다. 이건 중상. 어우, 발 이뻐. 발 이쁘게 그리기 힘든데. 자, 중상은 잠깐 치우고. 자, 그래서 파나케이아 뉴럴 스킨도 한번 살펴보죠. 파나케이아 출고 스킨이다. 아, 이게 출고 스킨. 이게 다 언제 나올지 모르는데 이뻐. 진짜 출고 컨셉을 확실하게 지켰죠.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오는 수영복 스킨인가요? 아, 이거는 계란말인가? 전지. 오, 오, 이게 수영복입니다. 참 잘 그렸다, 그죠? 좀 작은 걸로 볼게요. 이거 너무 크니까. 그래서 이 원본, 원본 파나케이아는 좀 치울까? 그림체가 이렇게 달라졌다는 거. 야, 진짜 보세요. 이렇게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그래서 파나케이아 웃는 얼굴도 이뻐요. 봐봐. 이렇게 이벤트에서 등장할 일러스트 같은데 배치해 볼게요. 아마 이런 느낌이겠죠? 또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교수님하고 이렇게 웃어주겠지 또. 오, 감쪽 같네. 이렇게 배치하니까. 어우, 나 이, 이거 허벅지가 마음에 드는데? 아니야, 이 정도는 평범해. 어. 이 정도 허벅지는 뭐 업계 평균입니다. <laughs> 누구 맘대로 업, 업계 평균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파나케이아가 진짜 이뻐. 허벅지만 놓고 봤을 때 일 인자 에이치에스 오십이다. 아, 이 하체를 봐라. 이 허벅지. 하체는 일 인자 아닐까? 얼마나 좋은 허벅지입니까? 자, 이 수영복 나왔을 때도 아, 내가 진짜 환장을 하고, 어? 얼마나 좋아 이게. This is 허벅지 맨. 야, 이게, 이게 허벅지다.
종아리? 종아리는 누가 이쁘냐면요, 이제 여러분이 많이 모르는데 종아리가 이쁜 애는 제 생각에는 이 케이투의 이 스타킹 종아리는요, 음, 소전 원에서 제가 일 위로 꼽고 있습니다. 이 안미 선생님이 그린 걸 보세요. 이 안미 센세의 그림으로 그려진 스타킹 검스 종아리. 이게 하, 이게 미친다니까. 허벅지는 평범해. 예, 허벅지는 평범해. 하지만 이 종아리 각도 사십오 도 그리고 그 위에 덧댄 삼십 도의 이 균형, 비례, 그리고 세부적인 묘사들, 이게 참 리더의 자세다. 그 소전에는 밈이 하나 있어요. 이게 참 리더의 자세라는 건데요. 진정한 리더는 이 자세를 한다는 건데, 어, 그 예시로 드는 게 그로자가 있습니다. 자, 케이투와 저 케이투와 비슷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 또 다른 리더 인형 그로자. 그로자도 지휘부의 리더 인형 중 하나죠. 엘리트로서. 이게 리더다. 이것이 바로 소전투의 정실 부인이다. 자, 엠포도 참 리더의 자세를 하고 있다. 네 번째, 마일리. 리벨리온 빠질 수 없죠. 자, 러시아 인형 지휘부, 에이알 소대, 리벨리온, 그리고 전공집단. <laughs> 전공집단 디제이맥스 소재 이끌고 있는 케이투까지. 이것이 바로 참된 리더다. 예, 이런 밈이 있습니다. 예, 동감해요. 근데 이 중에서 제가 가장 높게 치는 것은 종아리만 봤을 때는 케이투의 우승이다 라는 겁니다.